오늘은 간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간암은 간에서 발생하는 암으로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간이 아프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먼저 간암의 원인에 대해 알아볼까요? 간암의 가장 큰 원인은 간염 바이러스입니다. 간염 바이러스에는 A형, B형, C형이 있는데 특히 B형과 C형 간염이 간암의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간이 손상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코올 섭취도 간암의 위험을 높입니다. 과도한 음주는 간에 부담을 주고 간경변증이라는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간경변증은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. 비만과 당뇨병도 간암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. 비만은 간에 지방이 쌓이게 하고 이로 인해 간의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. 당뇨병이 있는 분들도 간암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. 이제 간암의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간암의 치료는 암의 크기와 위치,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. 첫 번째로 수술이 있습니다. 수술을 통해 암이 있는 간의 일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수술이 가능한 경우는 암이 초기 단계일 때입니다. 두 번째로 간암이 수술로 제거할 수 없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. 항암제를 사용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방사선 치료도 있습니다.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 고에너지 방사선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간 이식이 있습니다. 간 이식은 건강한 간으로 교체하는 방법으로 간암이 심각한 경우에 고려될 수 있습니다. 간암은 예방이 중요합니다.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간염 예방접종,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간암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간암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간을 지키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